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까사미아 캄포베이직2 3인 소파는 편안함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여요. 뛰어난 소재와 세탁 가능한 커버로 관리가 용이하고 모듈형 구조로 공간 활용도 우수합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까사미아 캄포 클래식 소파는 공간 활용과 아늑함을 동시에 제공해 만족도를 높이는 제품입니다. 로켓 배송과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까지 챙겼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하기에 최적의 소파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까사미아 캄포슬림 소파는 폭신하고 복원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오염에도 강하고 모듈 구성으로 자유로운 배치가 가능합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거실을 완벽하게 변화시킬 소파입니다. 2위입니다. 까사미아 캄포베이직2 소파는 꿈같은 편안함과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아이보리 컬러와 생활발수 원단 덕분에 깔끔하고 관리도 용이합니다. 앉았을 때 포근한 착석감이 매력적이며 환기 후 냄새도 빠르게 사라져 더욱 만족스러워요. 1위입니다. 까사미아 캄포베이직2 소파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착석감으로 인기입니다. 방호 기능 덕분에 오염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가족의 변화에 잘 적응합니다. 구매 후 만족스러운 경험을 보장하여 추천합니다.